봤어요.
어제 방송 못 봤군요.
전 집에 있었는데.
아, 뭐 방송 못 보셨어요?
예, 예.
예, 어제 어 저기 김 교수, 돋보기 김 교수님 그 채널에서 승수삼촌하고 둘이 막스그라 효과 저, 저 인터뷰한 거를 이제 봤다고 하면서 올려줬어요.
응. 예. 예, 누구? 예. 예.
예, 막스그라 지금 계속 드시고 계시죠?
예.
어떻습니까?
아, 좋죠. 지금, 네.
좋아요? 예.
그래서, 사실은 이제 거의 다 떨어져 가지고요.
예.
예. 지금 이제 고민하고 있어요. 또 시켜야 되나. 두, 이제 두 번 시켰거든요.
예, 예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얼마나 된 거예요, 그러면?
육 개월 넘었죠. 육 개월. 예.
어, 육 개월 됐으니까.
예, 예.
계속 먹고는 있는데, 예.
네.
이게 좀 문제라 가지고, 예.
그러니까 가격이, 가격이, 아이고, 어쩌나.
그래서, 예.
효과는 보는데, 예, 효과는 보는데, 예, 가격이 좀, 예, 예, 좀 힘들다.
효과는 있어요. 예. 예. 아무튼 근데 먹을 만은 해죠.
예, 예,
먹을 만하고, 뭐 우리가 솔직히 어디 아프고 그러면은 병원 가거나 그러면은 뭐 돈이 문제예요.
예, 예.
입원하면은 그냥 하라는 대로 다 하고 그런 거나 마찬가지인데, 이거는 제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오히려 그 뭐랄까 경제적으로랄까, <laughs> 예, 이것저것을 이제 따지거나, 예, 아니면 그걸 계산하거나 아니면 그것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있어서 오히려 <laughs> 오히려 이제 아픈데도 불구하고 그냥 넘어가거나, 예, 버티려고 하는 하고 있죠.
그렇죠. 더 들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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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예, 예.
<laughs> 예, 예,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저기, 그러니까는 한 달에 십일만 원이잖아요. 예, 십일만 원이니까 그냥 병원비 생각하면은 싼 거예요.
예, 그렇죠, 그렇죠.
예, 병원비 생각하면 싼 거니까 투자하세요.
예, 예.
예, 투자하세요.
자, 예, 네, 투자, <laughs> 막스그라.
투자하실 거죠? 몸에 대해서 투자하실 거죠? 네, 막스그라 가자. 예, 이언주.